선동 꽃게를 손질해서 냉동에 넣어놨다가 지금 하려고 합니다.
잠시 두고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. 진간장, 매실, 올리고당, 설탕, 맛술, 소주 한 수, 고추장, 고춧가루, 냉동 보관해 둔 다대기를 넣겠습니다. 다대기가 없으면 진간장이나 멸치액젓, 고춧가루나 고추장을 조금 더 추가해야 합니다. 지금 다대기에가 찹쌀풀이나 다른 양념들이 조금씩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간을 한번 보고 간이 너무 딱 맞습니다. 멸치액젓 두 수저만 넣겠습니다. 여기에 부재료 썰어 넣겠습니다. 간 생강 반, 마늘 한 수, 여기에 저는 고추청을 크게 한 수저 넣어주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간을 봐줍니다. 한 수저 추가하겠습니다. 다리도 이렇게 다 칼로 쳐서 녹으면 다 먹기 좋게 해놨습니다. 한 번만 더 이렇게 잘라줍니다. 발 사이 이렇게. 꽃게를 2등분해서 냉동시켜 가지고 한 번 더 잘라서 4등분을 했습니다. 여기에 소주 한 수저 반만 넣어서 까불까불한 후에 양념 넣어주겠습니다. 버물버물 해줍니다. 양념이 딱 맞습니다. 이렇게 꽃게가 지금 녹지 않았는데요. 김치냉장고에서 일주일 정도는 가는데 그래도 다 먹지 못할 것 같으면 지금 이렇게 양념 묻혀진 상태대로 조금씩 소포장을 해가지고 냉동 보관 그대로 해서 꺼내서 먹으면 똑같이 맛있습니다. 또 깨만 듬뿍 넣어줍니다.
이렇게 꽃게무침을 맛있게 해봤습니다. 비린맛 없이 진짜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